SK텔레콤의 홈가입자서버 해킹으로 가입자 유심 식별 정보 유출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용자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유출된 정보로 복제폰을 만들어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데, 전문가들은 기술적으로 복제폰 제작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제폰만으로 당장 은행 계좌 해킹 등 직접적인 금융 피해를 입힐 가능성은 낮다는 분석입니다. 금융 거래에는 아이디, 비밀번호, 인증서 비밀번호 등 여러 단계의 추가 인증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만약을 대비해 주요 은행들은 추가 인증을 강화하는 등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의 유심보호 서비스는 복제폰 의심 시 개통을 막지만 해외 로밍 중에는 적용되지 않고 잠재적 피해 규모가 커서 임시방편에 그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문가들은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유심 교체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김승주 고려대 정보보호대학원 교수는 가입자 스스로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SMS 문자 인증 대신 OTP 등 다른 인증 수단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또한 복제폰이 주로 원본 휴대전화의 전원이 꺼졌을 때 제어권을 가져가는 경우가 많으므로 휴대폰 재부팅을 요구하는 피싱 문자에는 절대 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확한 피해 범위와 유출 정보가 아직 확인되지 않은 만큼 당분간 SK텔레콤 가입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는 상황입니다.